好，我先说几句啊。尊敬的李在明总统，很高兴啊，时隔不久与你再次见面。首先对你来华访进行国事访问表示热烈的欢迎。去年六月份，总统先生就任以来。 경제를 진짜 가고 민생을 촉진하는 실전의 첫 번째 임무였고, 적극적인 성과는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중시 대화 관계, 대통령께서 대중관계를 중요시하으로 여러 차례를 통해서 중한 양국은 서로 중요한 협력 동반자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 그 정상 간의 전략적인 지도에 중한 양국 관계는 새로운 면보가 보이고 있습니다. 양국 각계는 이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환영을 발습니다 양식은 각 분야의 협력은 지속적으로 추진함에 따라 반드시 양국 국민들에게 更多的扶持。昨天，习近平主席同总统先生,統先生举行了会谈，为深化发发展中韩战略合作伙伴关系，做出了规划、指引了强劲的动力。 中方始终讲对韩关系，置于我们周边外交的重要位置。我们愿意同韩方一道，坚持睦邻友好，加强战略沟通，巩固政治互信，推动我们两国关系啊，沿着正确轨道不断地向前发展，拓展我们合作的广度。

지난 10월 그리고 11월 두 번의 다자 회의에서 총리님과 만났고 이제 또세 번째로 이 베이징에서 만나게 됐는데 정말로 가까운 친구처럼 여기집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시진핑 주석님과 두 차례 회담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민생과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한중 간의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더 성숙하게 발전시켜 나가자라고 하는데 뜻을 모았습니다. 총리님께서는 중국의 경제 업무를 총괄하시면서 또 민생 안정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한중일 정상회의의 중국 측 대표로서 또 영내 평화와 협력의 기반을 다지는 데에도 기여하고 계십니다. 민생과 평화에 입각하여 한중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데 총리님께서 앞으로도 큰 역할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양국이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수평적이고 호해적인 협력을 확대하고 한반도와 또 역내의 평화와 안정을 증진해 나가면서 실용과 상생의 길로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시 주석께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국빈 방문, 방중은 음. 2026년 병호년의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국빈 정상 외교 일정입니다. 이번 일정을 통해서 올해를 한중관계 전면 복원의 원년으로 삼고 한중관계 발전을 되돌릴 수 없는 시대적 흐름으로 공고히 하려고 합니다. 음. 한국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친구는 오래될수록 좋고 옷은 새것일수록 좋다. 오래 사귄 친구일수록 정이 깊어서 좋다는 뜻입니다. 아마 중국도 같은 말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총리님과 말씀하신 것처럼 무려 세 번째 네. 만나는 자리입니다. 이번 만남을 통해서 양국 관계의 발전 방향에 대해 정말 오랜 친구간처럼 기탄 없이 의견 교환을 하고 한중 관계의 획기적 발전에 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감사합니다. 好，我先说几句啊，尊敬的李占明总统，很高兴啊，时隔不久与你再次见面。首先对你来华访进行国事访问表示热烈的欢迎。去年六月份，总统先生就任以来，把提振经济、促进民生作为你的施政的首要任务。 정책을 실시하는 첫 번째 임무로서, 그 적극적인 성과는 지금 중동 선생이 중세 대화 관계, 대통령실에서 대중 관계를 주요시하고 여러 차례를 통해서 중한 양국은 서로 중요한 협력 공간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다나 정사안 간의 전략적인 지도 에 중한 양국 관계는 새로운 면보가 보이고 있습니다. 양국 각계는 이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환영을 발표했습니다. 양측은 각 분야의 협력은 지속적으로 추진함에 따라 반드시 양국 국민들에게 더 많은 보지를 각자 주어보시습니다 어제 신빙치 선임께 대통령님과 회담을 진행 중한 전략 협력 동반자 관계를 심화 발전하는데 注入了强劲的动力。中方始终将对韩关系，至于我们周边外交的重要位置，我们愿意同韩方一道，坚持睦邻友好，加强战略沟通，巩固政治互信，推动我们两国关系啊，沿着正确轨道。 얼마 그에 不断的 따라 앞을 향해 발전해나가는 모을주목 합공업 및기대하면서더으에게더 많은 실에더 많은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었으며, 더 많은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며들에게더 많은 실질를들에게더 많은 실과더더게더더 먼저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10월 그리고 11월 두 번의 다자회의에서 총리님과 만났고 이제 또세 번째로 이 베이징에서 만나게 됐는데 정말로 가까운 친구처럼 여기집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시진핑 주석님과 두 차례 회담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민생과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한중간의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더 성숙하게 발전시켜 나가자라고 하는데 뜻을 모았습니다. 총리님께서는 중국의 경제 업무를 총괄하시면서 또 민생 안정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한중일 정상회의의 중국 측 대표로서 또, 영내 평화와 협력의 기반을 다지는 데에도 기여하고 계십니다. 민생과 평화에 입각하여 한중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데 총리님께서 앞으로도 큰 역할을 해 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양국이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수평적이고 호해적인 협력을 확대하고 한반도와 또 영내의 평화와 안정을 증진해 나가면서 실용과 상생의 길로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시 주석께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음. 국빈 방문, 방중은 음. 2026년 병호년에 시작을 알리는첫 번째 국빈 정상 외교 일정입니다. 이번 일정을 통해서 올해를 한중관계 전면 복원의 원년으로 삼고 한중관계 발전을 되돌릴 수 없는 시대적 흐름으로 공고히 하려고 합니다. 한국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친구는 오래될수록 좋고, 옷은 새 것일수록 좋다. 오래 사귄 친구일수록 정이 깊어서 좋다는 뜻입니다. 아마 중국도 같은 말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총리님과 말씀하신 것처럼 무려 세 번째 네. 만나는 자리니다 이번 만남을 통해서 양국 관계의 발전 방향에 대해 정말 오랜 친구 간처럼 기탄 없이 의견 교환을 하고 한중 관계의 획기적 발전에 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감사합니다. 好，我先说几句啊，尊敬的李在明总统，很高兴啊，时隔不久与你再次见面。見面首先对你来华访进行国事访问表示热烈的欢迎。去年六月份，总统先生就任以来，把提振经济、促进民生作为你的施政的首要任务。 정책을 실시하는 첫 번째 임무로써 그 적극적인 성과는 지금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대중관계를 주요시하시고 여러 차례를 통해서 중한 양국은 서로 중요한 협력 공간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나라 그 정상 간의 전략적인 지도에 중한 양국 관계는 새로운 면모가 보이고 있습니다. 양국 각계는 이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환영을 발히했습니다 양측은 각 분야의 무단력은 지속적으로 추진함에 따라 반드시 양국 국민들에게 더 많은 보지를 각자가 보겠다는 뜻입니다. 어제 시진핑 주석이 대통령님과 회담을 가졌고중협력관계를심하 注入了强劲的动力。中方始终将对韩关系置于我们周边外交的重要位置。我们愿意同韩方一道，坚持睦邻友好，加强战略沟通，巩固政治互信，推动我们两国关系啊，沿着正确轨道。 개발은 궤도에 따라 앞을 향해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주도되고, 힘력에 더 공익 그리고 GDP 확대하면서 더 실제적인 성과를 거두었으며, 더양으 어. 우리 국민들에게 어. 더 많은 희망을 어. 가져다 주는 어. 용감한 대동 운과 운동 관심사에 어. 대해서 솔직하게 의견을 ]请. 교환할 용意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10월 그리고 11월 두 번의 다자회의에서 총리님과 만났고 이제 또세 번째로 이 베이징에서 만나게 됐는데 정말로 가까운 친구처럼 여껴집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시진핑 주석님과 두 차례 회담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민생과 평화의 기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한중간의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더 성숙하게 발전시켜 나가자라고 하는데 뜻을 모았습니다. 총리님께서는 중국의 경제 업무를 총괄하시면서 또 민생 안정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한중일 정상회의의 중국 측 대표로서 또 영내 평화와 협력의 기반을 다지는 데에도 기여하고 계십니다. 민생과 평화에 입각하여 한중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데 총리님께서 앞으로도 큰 역할을 해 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양국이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수평적이고 호해적인 협력을 확대하고 한반도와 또 역내의 평화와 안정을 증진해 나가면서 실용과 상생의 길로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시 주석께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국빈 방문, 방중은 2026년 병호년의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국빈 정상 외교 일정입니다. 이번 일정을 통해서 올해를 한중 관계 전면 복원의 원년으로 삼고 한중 관계 바꿀 겁니다. 오늘은 총리님과 말씀하신 것처럼 무려 세 번째. 예, 예, 만나는 자리입니다. 이번 만남을 통해서 양국 관계의 발전 방향에 대해 정말 오랜 친구 간처럼 기탄없이 의견 교환을 하고 한중 관계의 획기적 발전에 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감사합니다. 好，我先说几句啊，尊敬的李在明总统，很高兴啊，时隔不久与你再次见面。首先对你化化，对来华访进行国事访问表示热烈的欢迎。去年六月份，总统先生就任以来，把提振经济、促进民生作为你的施政的首要任务。 정책을 실시하는 첫 번째 임무로서, 그 적극적인 성과는 지금 대통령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 대화 관계, 대통령께서 대중 관계를 중요시하고 여러 차례를 통해서 중한 양국은 서로 중요한 협력 동반자라고 말씀습니다더나아 정상 간의 전략적인 진화에 중한 양국 관계는 새로운 면모가 보이고 있습니다. 양국 각계는 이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환영을 밝습니다. 양측은 각 분야의 협력은 끊임없는 추진함에 따라 반드시 양국 국민들에게 더, 더 많은 보지를 가다주겠다는뜻습니다 어제 시진총장님께서대통령님과회다을 나셨고, 昨天习近平主席同总统先生举行了会谈为深化发展中韩战略合作关系做出了规划指引 注入了强劲的动力。中方始终将对韩关系置于我们周边外交的重要位置。我们愿意同韩方一道，坚持睦邻友好，加强战略沟通，巩固政治互信，推动我们两国关系啊沿着正确轨道。

먼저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10월 그리고 11월 두 번의 다자회의에서 총리님과 만났고 이제 또세 번째로 이 베이징에서 만나게 됐는데 정말로 가까운 친구처럼 느껴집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시진핑 주석님과 두 차례 회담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민생과 평화의 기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한중간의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더 성숙하게 발전시켜 나가자라고 하는데 뜻을 모았습니다. 총리님께서는 중국의 경제 업무를 총괄하시면서 또 민생 안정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한중일 정상회의의 중국 측 대표로서 또 영내 평화와 협력의 기반을 다지는 데에도 기여하고 계십니다. 민생과 평화에 입각하여 한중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데 총리님께서 앞으로도 큰 역할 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양국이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수평적이고 호해적인 협력을 확대하고 한반도와 또 역내의 평화와 안정을 증진해 나가면서 실용과 상생의 길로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시 주석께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국빈 방문, 방중은 2026년 병오년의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국빈 정상 외교 일정입니다. 이번 일정을 통해서 올해를 한중 관계 전면 복원의 원년으로 삼고 한중 관계 발전을 되돌릴 수 없는 시대적 흐름으로 공고히 하려고 합니다. 한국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친구는 오래될수록 좋고 옷은 새것일수록 좋다. 오래 사귄 친구일수록 정이 깊어서 좋다는 뜻입니다. 아마 중국도 같은 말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총리님과 말씀하신 것처럼 무려 세 번째 만나는 자리입니다. 이번 만남을 통해서 양국 관계의 발전 방향에 대해 정말 오랜 친구간처럼 개탄 없이 의견 교환을 하고 한중 관계의 획기적 발전에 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감사합니다.